우중충하게 생긴 도마뱀 바로 fish scale gecko라는 아이예요. 아이씨, 야 물티슈 좀 갖고 와줘. 통 갖고 와. 얘 피시 스케일 그 수리산에 풀어버리게. 어, 얘, 얘, 어, 미절! 야, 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간만에 파충류 리뷰입니다. 영상으로다가 소개를 안 한 지 좀 됐어. 아, 아, 요즘에 비상알림이 너무 많이 와요. 아무튼간에 파충류 소개 영상을 너무 안 찍었었죠. 오늘은 또 간만에 촬영을 할 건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파충류 대체 얘를 왜 키우나 싶을 거예요. 근데도 막상 키워보면 나름의 매력 있는 아이들이고요. 저도 어, 얘네를 인터넷에서 봤었을 때는 얘네를 키우는 사람이 있긴 있을까, 어떤 사이코일까 이랬었는데 제가 그 사이코가 됐었어요. 제가 거의 국내에서는 얘네를 처음 데려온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거의 초창기에 데려와가지고 그때부터 키우면서 만족을 많이 하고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자, 바로 여기 있는 아이들. 자, 이 우중충하게 생긴 도마뱀 바로 fish scale gecko라는 아이예요. 자, 한번 손에 얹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요. 피시 스케일. 자, 왜, 왜, 아이, 엠?
따봉!
똥!
와우!
오! 오레오즈네. 자, 아무튼간에 이 fish scale gecko라는 도마뱀이 왜 이름이 거기서 갑자기 물고기 비늘이 들어갔냐? 얘네들은 일반적인 도마뱀이랑 달라요. 일반 도마뱀들은 그냥 만지면은 그냥 꼬리 정도 끊고 막 이러고 너무 끝나는데 얘네는 삼박자를 갖추고 있어요. 일단은 꼬리를 끊고요. 그리고 똥을 싸고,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다가 그 몸에 있는 비늘을 벗어요. 자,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이게 똥으로 보셨을 텐데요. 자세히 보면 이게 얘 비늘이에요. 껍다구들. 뭐야, 여기 똥. 아이씨. 야, 물티슈 좀 갖고 와줘. 통 갖고 와. 얘 피시 스케일 그 수리산에 풀어버리게. 아, 오!
와, 비늘도 있네요?
야, 구수한데. 이게 바로 fish scale gecko의 비늘이에요. 이게 왜 떨어졌냐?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일반적으로 도마뱀들을 잡았을 때 얘들이 위협을 느끼면 꼬리를 자르고 도망을 가잖아요. 근데 얘네들은요, 적들이 자기를 공격을 했을 때 이 비늘을 벗어가지고 몸을 미끄럽게 해가지고 탈출을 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진화를 했거든요. 아, 물고기들도 만지다 보면은 이제 세게 만지면 막 비늘 같은 게 토도도독 떨어지잖아요. 얘네들도 이제 그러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제가 방금 만졌던 아이죠? 보면 제가 이제 만져가지고 비늘이 떨어졌던 부위가 여기가 있잖아요. 머리에 보면 땜빵이 생겼죠. 이거만 보면은 어, 이거 큰일 난 거 아닌가, 위험한 거 아닌가 싶으실 텐데요. 얘네들은 이게 습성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되게 살살 잡았는데도 비늘이 소속소속 떨어졌어요. 이거를 제가 막 저의 진짜 넘치는 악력으로다가 막 한마유지로처럼 애를 잡은 게 아니라 가볍게 살포시 잡았거든요. 그런데도 애들이 이게 손바닥, 그 몸에 있는 비늘을 털어낸 거예요. 그만큼 비늘이 쉽게 떨어진 애들인데요. 그래서 걱정 안 하시면 될 게 이 비늘은 정말 순식간에 자라요. 얘네들이 워낙에 비늘을 잘 털다 보니까요. 이것 때문에 애들이 죽고 이럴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 비늘이 되게 빨리빨리 재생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느 순간 보면은 또 멀쩡해진 모습으로 다 다시 기어다녀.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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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싼 거야? 말 더듬는 거 봐. 씨, 열받네.
리필.
하...
자, 보시면은 머리 쪽에 비늘이 싹 또 떨어져. <gasps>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금방 또 회복을 해가지고 다시 기어다니거든요. 원래 이렇게 진화를 하는 아이들이에요. 심각한 애들은 몸의 절반에 넘, 넘는 비늘을 다 벗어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 보면 깜짝깜짝 놀라기는 하는데 적들도 아마 물고선 놀래서 뱉을 거예요. 이 새끼 뭐야 이러고선요. 자, 여기 여기 애들이 좀 많이 붙어있는데, 오, 대빵이다. 그리고 fish scale gecko가 되게 작게 자란다고 생각하신 분들인데요, 생각보다 엄청 크게 자란 애들이기도 해요. 여기는 또 작은 애들인데 여기 한 마리 크네. 예.
오,
와, 사이즈 봐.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애들이 볼 그게 없네. 여기 올라. 다리가 짜리몽땅 해가지고요. 이제 인터넷에서는 피게라고 부르거든요. 몸 밸런스가 좀 짜리몽땅하죠. 약간 조제 알도 같죠. 근데 비하하는 게 아니라 진짜 좋아하는 선수야. 사육할 때 단점이라고 하면은 유일한 단점이 하나 있기는 해요. 얘네들을 만지거나 볼 수가 없다라는 그런 건, 그런 거거든요. 애들이 일단은 다 좋긴 한데 기본적으로 좀 소심한 성격이어가지고 밤에 불을 꺼야지 나와가지고 난리부르스 치는 거 보지 낮에는 얼굴 보기에 힘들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아, 내가 얘를 왜 키울까 싶긴 한데 그래도 막상 보다 보면은 또 잘 먹고 잘 자라는 거 보면 뿌듯하기도 하거든요. 그 느낌인 것 같아. 우리 엄마도 나 키울 때 그런 느낌이었을 것 같아. 고등학교 때는 허건에 방에 들어와서 던파했고 나이 들어서는 집에 오지도 않잖아. 효도, 효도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이렇게 큰 애들은 또 얌전하다. 그렇게 난리치진 않는다. 그리고 얘네가요, 귀뚜라미만 먹는 게 아니라 슈퍼푸드라 해가지고 전용 사료 있어요. 그것도 즐겨 먹는 아이들이고요. 생각처럼 막 키우기가 어려운 아이들이 아니거든요. 막상 키워보면 되게 간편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파충류고요. 그냥 단순하게 만지지 못할 뿐이에요. 그냥요. 눈으로 바라볼 뿐이지 만질 수 없는 거니까요. 현수 여자친구 같은 거지. 상상 속.
전 없는데요?
없어? 그러니까 상상 속이라고.
상상 속도 없어요.
상상 속도 없어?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laughs> 위에도 몇 마리 붙어있다. 옛날에 다른 샵 갔었는데 그 샵에 가니까 얘네들이 잔뜩 탈출을 해가지고 매장에서 기어다니는 거예요. 근데 그 샵 사장님이 사장님이 잡으면 그냥 데려가세요 이러길래 그때 목숨 걸고선 이십 마리를 손으로 다 잡았었거든요. 그때 이후로다가 이제 만질 일이 없긴 한데, 오, 여기도 많이 있다. 자, 한번 일로 와봐봐. 사실 제가 얘네를 거의 처음 만지는 것 같아요. 매장 데려와가지고는. 자, 여기. 아, 얘 걔네 꼬리 끝에가 좀 말랐던 애. 잘 자랐네? 약간 벨벳 같은 은은한 멋있는 애들이. <gasps>
아이고.
오, 사원의 구슬. 이렇게 놓으니까 여기선 좀 이쁘죠? 가까이 와서 찍어봐봐. 핸드폰을 가까이 와요. 확대를 하지 말고 과학기술 쓰지 마. 가까이. 아, 그리고 얘네들 키울 때 주의사항 중 하나가 이제 밥을 이제 막 직접 핀셋으로 주면 잘 받아먹질 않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냥 먹이를 뿌려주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실제로는 먹이를 뿌려주면 별로 좋진 않은 게 얘네가 똥을 사방에다 실어하고 하고 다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귀뚜라미들이 얘네 똥을 또 주워 먹고 그 귀뚜라미를 또 얘네가 먹으면 배탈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항상 밥을 줄 때는 이렇게 밥그릇에다 넣어주시면은 애들이 낮에는 안 먹어요. 밤에 살포시 기어 나와가지고 이제 이것들을 먹거든요. 어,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은 이 귀뚜라미들을 밤에 애들이 나와가지고 천천히 잡아 먹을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되게 건강한 사육이 돼요. 사실 파충류들 밥 줄 때 항상 밥그릇을 되게 필수로 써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파충류들도 건강하고 또 저희 같은 이제 업자들도 이제 돈을 벌고 일석이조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사육을 해주시면 돼요. 안에는 은신물, 은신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애들이 숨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숨을 수 있는 그러한 구성이 많으면은 애들한테 있어서는 되게 좋은 환경이 될 거고요. 이런 식물 같은 거 심어주시면 되게 좋아요. 애들이 식물도 특히나 좋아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이 애들이 식물이 있다는 것 자체가 내부 습도가 유지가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탈수에도 덜 걸리고 또 물을 뿌려주면 물도 더 오랫동안 머금고 애들이 벽면에 묻은 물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키워주시면 되고요. 제일 주의할 점, 그냥 만지지만 하면 돼요. 뭐 어쩌다 한번 만지는 건 큰 문제는 안 되긴 한데 너무 자주 만지면 애들이 비늘을, 비늘을 엄청 잃어버리거든요. 그런 거 보면 좀 앙상한 게 약간 어, 그런 거 보면 좀 마음이 짠하거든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핸들링만 안 하시면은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핸들링을 할 때도 손으로 쥐지만 않으면 돼요. 애들이 막 도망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냥 얹어, 손에만 얹어 놓으시면은 큰 문제는 안 될 거예요. 한 번만 더 얹어볼까? 자, 일로 와봐봐. 얘는 걔 성격이 사실 번식도 어렵진 않다고 들었거든요. 유럽 가보니까 여기 얘네들 번식하신 분들도 꽤 있었는데 걔네들한테만 어렵지 않나 봐. 나는 어려워. 자, 아무튼 우리 귀여운 fish scale gecko 한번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려, 드려보고 싶었었거든요. 자, 피시 스케일만 보여드리기에는 뭔가 좀 아쉬우니까 우리의 토케이도 보여드릴게요. 매장으로 기증해주신 tokay gecko들 잘 지내는지도 한번 찍어드리고 싶었거든요. 왜 이거 장갑은 둘 다 왼쪽이냐?
짜잔.
아이씨, 괜찮아. 끼면은 오른쪽이야. 매장 tokay들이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엄청나게 뚱뚱해졌거든요. tokay도 간략하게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할게요. tokay 설명 워낙 자주 했었, 했는데 tokay도 영상으로 찍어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촬영을 해봤고요. tokay는 기본적으로 한 쌍씩 키워야 돼요. 그 안에서 새로운 암컷이 들어가거나 새로운 수컷이 들어가면 뒤지게 싸우거든요. 그게 서로 질투라는 걸 수도 있고 영역의 개념일 수도 있고 또 한 쌍이 서로 부부로 맺어지면 함께 같이 다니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이 좀 문제가 되기도 해요. 다른 애들이 더 들어왔을 때 꼭 키울 때는 한 쌍씩 한 쌍씩 키우셔야 되는데 저희가 데리고 있는 완전 진짜 고질라 대빵이를 보여줄게요. 얘는 국내에 있는 어떤 tokay랑 비교를 해도 절대 꿀리지 않는 아이거든요. 자, 일로 와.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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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아. 아씨. 자. 야. 크게 보세요. 최근에 봄이 되니까 tokay들이 한참 발정기가 오기 시작할 거예요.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열심히 밤 되면 꾹꾹꾹꾹꾹 하고 울기 시작할 거예요. 그게 한마디로 짝을 구해달라는 거거든요. 그때 이제 맞춰가지고 짝을 구해주시면 되는데요. tokay들의 번식이라는 게 쉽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애들이 어느 정도 무게가 차야 되다 보니까요. 이제 수컷 같은 경우에는 못해도 한 구십 그램 이상 이제 올라가면 짝을 지어주시고, 암컷들은 못해도 팔십 그램 그 정도가 돼야지 이제 알을 낳거든요. 사실 그 전에도 낳을 수도 있긴 한데 그 전에 낳으면 애들이 이제 몸 무게가 좀 미달일 때는 알 이제 영양소에 흡수되는 이제 아니, 알에 흡수되는 영양소가 많다 보니까 암컷들이 갑자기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항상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게 좋다는 거예요. 네. 우는 것도 좋다고 우는 걸 거예요 아마.
음, 이때 물리면 좀 많이 아플 거예요. 그리고 얘는 성별은 수컷, 암컷도 한번 보여줄까요? 근데 이 안에는 암컷이 두 마리가 있어요. 제가 기증받을 때 이렇게 수화맘으로 기증받았어가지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여기 있는 작은 암컷이 얼마 전에 알을 낳았었거든요. 자, 암컷들끼리 이렇게 붙어 다니고, 그리고 수컷은 딴 데 있어요. 카메라에 못 비, 어, 화면에 못 비치는 거 아니지? 어, 얘, 얘, 어, 민철! 야, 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영상 찍고 있어?
네.
땅꾼이야. 한국에서 태어난 게 좋아, 민철 씨는. 내가 보기엔 인도네시아 같은 데 태어났어야 됐어. 자, 아무튼 그냥 매장인 토케이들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건강하죠? 아, 얘는 밥그릇 필수예요, 진짜. 밥그릇 안 해주면 얘는 죽어요, 토케이 gecko는. 천천히 아래에서부터 만져줘야 돼요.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컨트롤해서. 오케이, 오케이. 얘는 훨씬 작네? 옛날에 많이 너 진실의 토케이 있잖아. 다, 다흑님은 인성이 고운 사람이다. 안 물잖아. 근데 어, 다흑은 인성이 빠았다. 빨리 뭐 물잖아. 야, 역시 개구리 똥이
이 정도요?
어, 몸 날리는 거 봐라. 자, 일로 와봐.
브리딩 박스 대짜리로 이용할 수
어, 맛있어.
그냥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뭐야?
이거
어, 그래.
이거보다 더 큰 사육장 원하시면은 이 점 오 맥스나 사용하시면
사이즈 어느 정도? 아, 안 먹는다. 민기야, 그거 이자야?
아, 이자인데요?
기다려봐.
살찐 거 봐. 개구리 키울 때는 식물을 많이 심어야지 애들이 안 죽어요. 또 개구리 똥 때문에 식물이 잘 자라고 일석이조지.